이번주 마지막 택배! 러시아대게 시세 파괴 올해 최저가 활어 선어자숙 및 킹크랩싯가 안내드립니다. 십수년간의 택배 노하우로 뜨거운 한여름에도 고객님 댁까지 신선하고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가성비, 품질 좋은 상품 딱 3가지만 안내합니다. 오늘 단하루 전상품 3kg부터 무료배송. 1 겨울철 1kg당 710만원까지 하는 어급활 살아있는 박달대게 리뷰특가 1kg당 36,900원. 2 재구매 1위 선어자숙대게 리뷰특가 1kg당 29,900원. 3 요즘 없어서 못 파는 선어자숙 킹크랩 브라운 블루 품절 전 구매 시 5월 25일 토요일 고객님 댁 도착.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이번 주는 놓치지 마세요. 딱 오늘까지만 어급활 박달대게 대왕대 사이즈 한정 200kg까지만 올해 최저가 행사합니다. 평소 살아있는 좋은 대게를 드시고 싶었다면 이번 주가 좋은 기회입니다. 똑같은 대게가 겨울철에는 1kg당 710만원까지 오릅니다. 이번 주 대규모 유통으로 러시아 측과 기술적 단가 협상을 하여 딱 오늘까지만 리뷰 특가 적용 시 어급활 살아있는 러시아대게 시세 파괴하여 1kg당 36,900원에 판매합니다. 200kg가 많아 보여도 초특가 행사 시에는 주문이 몰리기 때문에 필요하신 경우 꼭 품절 전에 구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또한 가성비가 좋아 재구매가 가장 많은 선어자숙대게 대사이즈의 경우 항상 발생하는 물량보다 주문이 더 많기 때문에 조기 품절됩니다. 리뷰 특가 적용 시 1kg당 29,900원으로 올해 최저가 판매 중입니다. 요즘 정말 구하기가 어려운 브라운 블루 선어자숙 킹크랩도 확보 중입니다. 킹크랩 사이즈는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으로 사이즈 및 물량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대게 가격, 킹크랩 시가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활어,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대게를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품절 전 구매 시 5월 25일 토요일 고객님 댁 도착. 오늘의 특가 1번 올해 최저가 겨울철 1kg당 710만원까지 하는 어급활 살아있는 박달대게 리뷰 특가 1kg당 36,900원. 2번 재구매 1위 100kg 한정 올해 최저가 선어자숙대게 대사이즈 리뷰 특가 1kg당 33,900원 x 29,900원. 3번 없어서 못 파는 브라운 선어자숙 킹크랩 한정 물량 1kg당 46,900원 x 43,900원. 4번 없어서 못 파는 블루 선어자숙 킹크랩 한정 물량 1kg당 67,900원 x 62,900원. 리뷰 특가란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에 후기 약속을 해주시는 고객분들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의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5월 보내세요.